합니다. 자동차를 운전하시는 분들은 가장 요즘 보편화된 것이 내비게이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우리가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를 때 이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길을 안내를 받습니다. 목적지를 입력하면 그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고속도로를 가야 될지 국도로 가야 될지 다 빠른 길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조금 더 바뀌어가지고 실시간 교통정보를 이렇게 다 가르쳐 줍니다. 사고가 난 지역도 가르쳐 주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야고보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이 야고보서의 말씀을 보면 이 야고보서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내비게이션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의 내비게이션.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3절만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여기 야고보가 어떤 야고보일까요? 예수님의 12제자의 야고보가 아닙니다. 여기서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야고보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알패의 아들 야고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너무 많은 야고보가 있었는데 지금 이 성경을 쓴 야고보는 예수님의 12제자의 야고보가 아니라 예수님의 그러니까 동생이죠. 근데 이 야고보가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할 때에 그때 믿지 않았습니다. 안 믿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부활하신 사건을 보고 난 다음에 그가 달라졌어요. 그리고는 그가 하나님 말씀을 기록을 한 것입니다. 야고보가 처음에 1절에 뭐라고 하고 있느냐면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쓴 편지다, 이렇게 1절에 말을 하고 있습니다. 흩어져 있는 12지파. 왜 흩어져 있을까요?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다 있었잖아요. 있다가 박해를 받아가지고 다 흩어져 있는 상태. 그래서 그들에게 편지를 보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절에 이렇게 돼 있죠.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그러니까 야고보서의 주된 내용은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 어떻게 됩니까? 구원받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있는 삶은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고 하면 다 구원에 이르는 것이죠. 그러나 믿음 있는 삶은 삶이 다릅니다. 삶이 달라요. 야고보서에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기독교인으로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삶이 다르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삶으로 증명되어야 된다. 너가 믿음 있냐? 그러면 너가 삶으로 증명되어야 된다. 이것이 야고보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뭘까요? 여기서 첫 번째 얘기하는 것은 시련이 올 때 정말 믿음의 사람인가, 믿음의 사람이 아닌가 분명히 나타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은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시험을 기쁘게 여기고 인내하는 삶. 이게 야고보서에서 1장에서 얘기하면서 전체의 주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 다릅니다. 환경이 다르고 또 그런 모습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늘 우리는 시험이 올 때든 어떤 어려움들이 올 때에 똑같이 오는 것이 아니에요. 바닷가에 한번 가보셨습니까? 바닷가에서 아무 생각 없이 바다에서 파도가 이렇게 노을 치는 것들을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똑같습니까? 그 바닷가에서 노을 모습을 보면은 똑같지가 않습니다. 크게 쳤다가 작게 쳤다가 그리고 조용히 쳤다가 어떨 때는 그 바다 색깔도 다 달라요. 다 달라요. 그렇다 보면은 우리의 인생길이 가는 것도 그렇다는 거예요. 저 사람의 인생은 저렇게 가는 거고 저 사람의 인생은 저렇게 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반복되는 것 같지만 반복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시험의 형태를 두 가지로 보고 있는데, 하나는 우리의 죄로 인해서 우리의 욕망과 정욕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고난. 이것을 이제 시험이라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당하는 시험과 고난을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시험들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에게 시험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죄가 들어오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면서 어떻게 되어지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은혜를 잊어버린 채 우리의 생각대로 살 때가 너무나 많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죄가 들어오면서 우리 삶이 바뀌어지는 겁니다. 요즘 그 묻지마 범죄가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뭐 계속해서 묻지마 범죄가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 2023년도에 이제 8월 달까지 갔는데요. 자살률이 굉장히 많이 뛰었습니다. 계속해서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묻지마 범죄가 일어나서 사람들이 이게 상황들이 너무너무 많이 변하고 있고, 자, 이렇게 가만히 보면 가면 갈수록 더 세상이 아름답고 존귀하고 그렇게 변하는 것이 아니고 죄로 가득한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심판할 수밖에 없는 세상으로 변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세상에서 당연히 예수 믿는 사람들이 뭐가 온다고요? 고난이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고난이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인간이 타락한 상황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예수 믿는 사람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늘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감으로써 느끼는 것은 세상의 고난이 우리를 그냥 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떤 모습들이 될까요? 사회에서 이제 생활을 하신 분들을 다 아시겠지만 부조리가 현실화돼 버리는 거예요. 잘못된 것들을 그냥 그것을 일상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이건 분명히 죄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인데 불구하고 그 일들이 지금 현실 가운데서 그냥 관행처럼 되어버리는 경우가 너무나 많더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악한 세력들이, 거대한 힘들이 우리를 자꾸 하나님과의 관계를 떨어뜨려 버리는 거예요. 떨어뜨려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파도가 넘실거리면서 이렇게 오는 것처럼 우리에게 어떤 시험이 올지 어떤 환경이 부딪힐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이라고 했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으로 우리한테 온다는 사실을 여기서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목적지로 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다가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 12절 말씀을 읽지 않았으니까 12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었기 때문이라. 아멘. 12절 보니까 시험을 시련이라고 하고 시험을 받는 자를 시련이 견뎌낸 자라고 말씀을 해보면 지금 야고보가 흩어진 많은 예루살렘 성도들에게 지금 보냈잖아요, 편지를. 그들이 그 흩어져 있는 상태에서 당연히 당신들은 시험을 받을 것이다. 너희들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당연히 시험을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흩어지기 전에는 어땠을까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많은 사람들이 성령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을 받았습니다. 베드로는 복음을 전했더니 3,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냥 기적과 표적이 나타나고, 그리고 초대교회가 생기면서 그 초대교회 안에서 떡을 떼고, 그리고 거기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전도하는 그냥 아름다운 공동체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이런 모습들을 가만히 보고 있을 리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사도들을 옥에 가두고 그리고 핍박하고 죽이고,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였죠? 사울이었잖아요. 이 사울이 혈기가 등등해가지고 남녀를 막론하고 무조건적으로 잡아가두고 교회를 다 무너뜨려버렸어요. 그런 가운데 예루살렘 교회는 어떻게 될까요? 뿔뿔이 유다와 모든 곳으로 다 흩어져 버렸습니다. 모든 땅으로 흩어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흩어진 자들이 시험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구체적으로 언급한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흩어져 있는이라는 그 단어에서 많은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흩어져 있다. 이것은 평안이 없다는 거죠. 우리가 우리 집을 떠나서 다른 곳에서 삶을 사는데 그게 평안하겠습니까? 평안하지가 않습니다. 불편합니다. 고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추격해서 괴롭히고 잡아가두기까지 했습니다. 그들이 숲속이나 굴 속에서 숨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예배를 드릴 때 말씀을 전하는 사도도 없었습니다. 소리 내어서 찬송을 부를 수가 없었습니다. 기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12절에 뭐라고 했죠? 시험을 참고 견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고 견딘다는 것이 뭘까요? 우리가 참고 견딘다는 말을 원어로 봐야 되는데, 무거운 짐 우리가 이고 있잖아요. 무거운 짐을 들고 있습니다. 만약에 한 30kg짜리, 아니 한 40kg짜리 짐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티고 서서 넘어지지 않는 것을 보면서 참고 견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40kg, 50kg를 내가 들고 있는 거예요. 몰라, 잠깐은 들고 있을 수도 몰라도 그것을 계속 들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힘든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 언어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시험이라는 것이 말이 어려운 시험이지 그만큼 힘들다는 겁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그런 야고보는 시험을 당하거든 기쁘게 여기라. 시험을 당하거든 기쁘게 여기라. 1장 2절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게 우리가 어떤 명령일까요? 이게 기쁨으로 막 충만해라 이런 뜻은 아니에요. 이런 뜻은 아니고요. 이성적인 명령입니다. 그래도 너희들이 그것을 기쁘게 여겨야 된다. 그 시험을 당하는 태도가 달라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시험을 당하면 첫째 인상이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지고 좌절 오고 실망이 오니까 그런 생각부터가 바뀌어야 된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겁니다. 우리 고난과 시련은 우리의 삶을 침체로, 영적 침체로 이끌어갑니다. 그냥 신앙생활 지금도 잘하고 있어도요, 우리에게 정말로 우리가 힘든 고난과 시련이 오게 되면요, 우리는 낙심합니다. 낙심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는 영적 침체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계시는가? 하나님은 정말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가? 이런 생각들로 가득 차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을 바꾸라. 우리의 태도가 바뀌어야 된다. 이런 것을 야고보가 기쁘게 여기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1장 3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믿음의 시련이 뭘 만든다고요? 인내를 만든다. 그 시험이 인내하게 만드는 겁니다. 우리가 이 목적지를 향해서 내비게이션을 이제 찍어서 가잖아요. 그런데 첫 번째는 시험이 오고 두 번째는 그 시험을 통해서 인내를 만들어 가는 거예요. 자, 바꿔 얘기하면 인내 없는 하나님의 종들은 없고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만들어질 리가 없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시험이 따릅니다. 그 시험은 결국 인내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우리가 시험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이 목회를 41살에 개척을 했습니다. 41살에 개척을 해서 이 지역에서 진영에서 목회를 시작을 했는데, 우리 돌아가셨던 이진희 권사님 그리고 또 한 가정이 있었어요. 한 가정이 같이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분이 이제 집사님이셨는데 그분하고 이제 목회를 하는데 그분이 너무 이제 많이 힘들어 하세요. 교회 예배는 드리고 했는데 한 번은 문자가 왔습니다. 저한테 문자가 와서 목사님, 저는 오늘부터 꿈이 있는 교회 구원열차에서 내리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문자 왔어요. 꿈이 있는 교회 구원열차에서 내리겠습니다. 아, 이제 목사가 이제 그 사실 개척한 지 이제 처음 시작을 했잖아요. 근데 그래도 두 가정이 있으니까 너무 두 분이 계셔서 너무 감사했는데 그 문자를 받으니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찾아갔습니다. 그 아파트를 찾아가서 제 집사람이랑 같이 찾아가가지고 문을 두드렸습니다. 두드렸는데 안 열어주세요. 안 열어주는데 아이들이 있는 거예요. 주일학교 아이들 그 두 명이 있는데 아이들이 아빠, 엄마, 목사님 오셨다! <laughs> 이렇게 하는데도 안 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3, 40분 그냥 두드리다가 또 실례가 될 것 같아서 이제 나왔어요. 나와서 갔는데, 정말 낙심해가지고 그날 저녁에 잠이 안 왔어요. 잠이 안 왔어요. 야, 나는 목회를 참 못하는가 보다. 저분도 저렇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못 잡는 게, 야, 너무 힘들다. 뭔가 생각이 다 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시험이 저를 인내하는 은혜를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내가 인내라는 그 글자를 얻게 하셨는데, 코로나 때 아무도 없는 성도들을 있었지만 7명의 청년들 데리고 사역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진짜로 <laughs> 인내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주셨다는 사실. 저는 여기서 무엇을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성도들에게도 시험이 온다는 거예요. 근데 믿음대로 시험이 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강아지 한 마리가 죽어도 와, 나한테 왜 이런 시험이 오지? 막 하나님이 왜 이렇게 나한테 어려움을 주시지? 하고 좌절하시는 분도 계신다니까요. 강아지 한 마리 죽었는데도 하나님을 생각하는, 하나님이 왜 죽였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어느 정도까지 가야 될까요? 이게 인내라는 상식을 가야 돼. 인내까지. 자, 우리가 험난한 지경을 넘어야 됩니다. 이게 시험입니다. 시험을 하다 보면은 정말 어려운 일이 있고 아픔이 있고 힘든 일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믿음의 여정을 가다 보면 엄청난 일들이 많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엄청난 일들이. 그럴 때에 끝에 가서 도착하다 보면 정말 우리의 인내심이 많이 길러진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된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을 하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우리가 시험이 올 때 성경에서 야고보서에서 뭘 얘기하느냐면 욥의 인내를 배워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1절 말씀, 야고보서 5장 11절 말씀 저 뒤에 나옵니다만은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구약 성경의 인내의 대상으로 누구를 선택했습니까? 욥입니다. 욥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다. 이게 욥기 1장에서 나와요. 1장에 나와요.
그런데 그런 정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 사람이 어느 정도의 부자였는지가 나옵니다. 물질적으로 부자였는데 7남 3녀를 두었고 그의 자녀들 간의 우애도 좋았고 그가 소유물을 보면은 양 7,000마리, 낙타 3,000마리, 소 500겨리, 암나귀 500마리, 막 종은 셀 수 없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또 그들이 얼마나 많이 했는지 스펙도 얼마나 대단했다는 거죠. 공부도 많이. 그런데 어느 날 사탄이 하나님 앞에 온 거예요. 하나님 물어보죠. 너 어디도 돌아다니다 왔느냐? 예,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왔습니다. 자, 너가 지금 욥을 봤느냐? 예, 봤죠? 야, 하나님 인정할 만합니다. 대단합니다. 그런데 욥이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하나님, 그가 까닭없이 하나님을 그렇게 경외하겠습니까? 까닭없이 하나님을 그렇게 섬기겠습니까? 그럴 만한 조건이 있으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많은 재물도 주었고 그렇게 많은 것들을 주었는데 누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좋다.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보자. 몸과 생명은 건들지 말고 다 거둬 가봐라. 다 가져가라. 하나님께서 사탄이 하는 일들을 그냥 내두셨어요. 분명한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두신 겁니다. 그런데 이 사탄이 어떻게 했습니까? 욥의 재산, 모든 자녀들까지 싹 다 가져가셨어요. 다 가져가 버립니다. 아니, 욥이 어떤 형태를 가지고 잘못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 가져가 버렸습니다. 그런데 욥은 그냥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던 거예요. 사탄이 다시 하나님 앞에 갔습니다. 그래, 욥이 무너지더냐? 안 무너져요. 그런데 하나님, 있잖아요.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몸은 건들지 않았잖아요. 그 몸은 건강하니까 무너지지 않죠. 자, 그래 하나님 또 얘기하십니다. 자, 생명은 건들리지 말고 그래, 몸에 손을 대봐라. 이제 2라운드가 시작된 겁니다. 욥의 몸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악창이 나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기아장으로 그냥 몸을 끌고대고 피가 흐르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쯤 되니까 아내가 와서 얘기합니다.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세요. 그리고 떠나가 버렸습니다. 친구들이 왔습니다. 야, 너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있지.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야. 하나님 앞에 용서를 빌어. 하나님이 그렇게 그냥 아무 연고 없이 재앙을 주지 않아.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때 욥기 23장 10절에 이렇게 욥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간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 가사가 찬양 가사인데요. 사실 이것을 새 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약간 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말 한 번 옮기는 것을 다 알고 계실 터이니 나를 시험해 보시면 내게 흠이 없다는 것을 아실 수 있으련만. 이게 어떻게 보면 너무 속마음이 숫덩이가 된 거예요. 너무 속상한 거예요. 너무 아픈 거예요. 하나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하나님 저한테 왜 이런 환경을 주셨습니까? 정말 살아계십니까? 그렇던데 왜 이런 환경을 주셨습니까? 나는 정말 성실하게 살아왔고 주님의 일들을 잘 감당했는데 이게 뭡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욥에게 근본적인 질문을 하십니다. 욥기 38장 4절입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욥기 38장 16절입니다. 내가 바다의 샘에 들어갔었느냐? 깊은 물 밑으로 걸어다녀 보았느냐? 고난이 왔던 욥은 너무 힘들었지만 하나님은 이 피조물을 누가 만들었는지를 알아보라는 거예요. 내가 만들었지 않느냐? 내가 정말로 하나님이 만들었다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모든 것을 함께 하실 것을 믿으라는 사실입니다. 그때 욥이 42장 5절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말씀이잖아요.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이 고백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믿음의 가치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믿음의 가치가. 우리가 들어준 것만 가지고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경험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시험을 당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가정에 그 왜 어려움이 그렇게 왔는지, 우리 환경에 왜 그렇게 어려움이 왔는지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 눈으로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만져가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지금도 주님께서 늘 시험을 주시면서 인내해라, 인내해라, 인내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요, 우리 할 일이 뭘까요? 하나님 말씀에 순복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 앞에 모든 것을 손을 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야고보서 5장 11절 말씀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야고보서 5장 11절 말씀을 보면은요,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뭐라고 되어 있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다. 주께서 주신 결말, 목적과 완성이라는 거예요. 시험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인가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이 목적인 것이에요. 우리가 눈으로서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냥 들어가지고는 아무 문제가 안 되는, 정말 눈으로 보고 우리 삶 가운데 그 현장의 모습들을 깨달을 때에 그렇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구나, 나와 함께 하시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목적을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지금까지 여기까지 이끌어 주신 줄 믿습니다. 이 야고보가 욥의 예를 제시한 것은 그 욥이 특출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 가운데 계신다는 사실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인내로 고난을 통과한 자들만이 깨달을 수 있는 진리가 이것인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우리의 인내를 가능하게 하는 하나님을 향해 갈 때에 온전해질 수가 있습니다. 누구를 향해? 하나님을 향해. 우리 4절 말씀을 마지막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 말은 하나님께 자기 삶을 의탁하라. 하나님 앞에 자기 삶을 의탁하라. 바울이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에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약한 것을 들어 정말 자신의 약한 부분들이 있다는 것을, 그것이 그리스도의 능력이 된다는 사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약한 부분이 있습니까? 그것이 그리스도의 능력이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인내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목적지까지 견인하십니다. 끝까지 끌고 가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인내하십시오. 인내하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얘기만 하고 말씀을 마칩니다. 미국의 어느 대학 교수가 4살 된 어린아이에게 책상 위에 사탕 하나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15분 동안 사탕을 먹지 않으면 사탕 하나를 더 준다고 얘기했습니다. 방 안에 아이가 사탕 하나를 두고 그 사탕을 보면서 15분을 기다린 아이도 있었고 그거를 먹은 아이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600명을 시험했습니다. 근데요, 놀라운 사실은 그 아이들이 10년이 지난 후에 15분을 기다리지 못해서 사탕을 먹은 아이와 사탕을 먹지 않고 약속을 믿고 기다린 아이들이 완전히 다르다는 사실을 그가 조사를 통해서 알았다는 겁니다. 먹고 싶은 욕망을 자제하고 참고 견디는 시험을 한 것인데 그렇게 참고 견디는 아이들이 성공할 확률이 높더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우리 가운데 시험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시험은 하나님 우리를 인내로 만들으셔서 온전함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기 위한 삶임을 우리는 기억하시고, 이제부터 말씀에 보니까 12절에 보니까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까 우리는 힘들어하지 마시고 앞을 향해 뚜벅뚜벅 걸어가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 시험을 온전히 기쁘게 여기시는, 그래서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